자, 안녕하십니까, DOUGONGTV입니다. 자, 오늘은 이 철근 결속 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 철근 결속 핸들도 요렇게 뭐 공구상이나 가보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렇게. 근데 가격 차이가 있고, 그리고 어 뭐 베어링 타입이라서 잘 돌아간다. 그 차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 보시면 이래 비싼 거는 이렇게, 비싼 거는 팽팽팽팽 잘 돌아갑니다. 베어링이 장착돼 있고, 요게 지금 하는 것 중에 제일 싼 건데, 예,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냥 요런 거고, 그 다음에 특별한 물건도 있습니다. 자동, 자동 철근 결속 핸들인데요. 요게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일반 철근 결속 핸들을 한번 보고, 자, 여기 철근 결속 핸들은 요, 요거는 와이어메쉬라고 여기다가 항상 요 철사를 고정하는 용도로 쓰는데요. 자, 철사 하나 잡고 가장 싼 핸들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와이어메쉬에다가 딱 걸고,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놓고 돌리고, 예. 요렇게 사용하는 건데 좀 비싼 거 그냥 한번 해보자. 그거 말고 저, 저, 어, 저거 비싼 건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가격 차이가 어, 얼마 정도나
많이, 좀 많이 납니다.
해보니까 그냥 뭐 어떤 느낌인데 부드럽다.
이게 좀 많이 부드럽네. 예.
어, 많이 사용하면.
안정, 안정적이야.
자, 그러고 요런 게 있고, 그 다음 자동, 아까 자동이 있다 그랬는데, 자동 자동 도대체 어떻게 자동이냐, 이게 뭔 자동이냐.
자동, 저는, 저는 신기하지, 이거는.
자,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걸고, 아, 앞뒤로 손을 그냥 당겨주기만 하면, 예, 안 흔들고 안 흔들고 당겨주면 안에 여기가, 아, 스크류가 들어가 있구나.
응, 당겨주고 하면 응.
스크류 이렇게, 아, 자기가 알아서 어, 이렇게 당기면,
딱딱딱, 이래 쪼아주니까. 막 계속 꼬이지, 이게.
어, 자, 오, 오, 좋은데?
이게. 편합니다, 이거. 어디 갔나, 여도 한번 더 당겨볼까?
오, 어, 편하나, 근데.
응.
한 번 더, 한 번 더, 한 개만 더 걸어도. 자, 요, 요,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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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똑같이 걸어서, 어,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또 있구나. 요거는 요렇게 자동, 자동 타입도 있습니다. 자동 타입도 있어.
나갑니다.
어, 자동으로.
괜찮네.
좋은데?
아이디어 좋습니다, 이거.
가격 차이는 많이 심하게 나나?
아, 이거는 그래 비싸지나 거의 한 만 원대 형성됐을 겁니다, 이거 가격대는.
어, 만원대, 만원대. 비싼 거는 아까 전에 거의 한 삼만 원, 삼만 원대였고, 이 비싼 거는 삼만 원대.
예, 삼만 원대, 삼만 원, 예. 예, 삼만 원 초중반.
요 베어링 달리고 해보면 진짜 부드럽게 엄청 부드럽습니다.
예. 예, 이런 것도
부드럽고,
가벼운 거.
어, 이건 가볍, 가볍고, 가벼운 것도 있고 한데, 자동도 있으니까, 어, 이거 많이 하시는 분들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예.
어,
예, 요즘 요게 좀 많이 나갑니다.
어, 아이디어 상품.